나는 우주의 부름에 응답하며 나의 영혼이 인도하는 길을 믿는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더 높은 진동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강해지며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전한다. 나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을 신뢰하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완벽하게 흐르고 있다. 나는 나의 진실을 표현하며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인다. 지구와 나는 하나이며 함께 빛으로 진화하고 있다. 모든 감정과 경험은 나의 성장을 위한 선물임을 알아차린다. 나는 새 차원의 에너지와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인다. 내 안의 신성한 지혜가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나는 우주와 깊게 연결되어 있으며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과거의 모든 상처를 사랑으로 치유하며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빛과 사랑으로 나아간다. 나는 모든 이들이 빛으로 깨어나길 바라며 사랑을 전파할 수 있음을 인식한다. 나는 내 영혼의 사명을 신뢰하며 세상에 기여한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 그 자체임을 깨닫는다. 나는 우주의 부름에 응답하며 나의 영혼이 인도하는 길을 믿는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더 높은 진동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강해지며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전한다. 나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을 신뢰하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완벽하게 흐르고 있다. 나는 나의 진실을 표현하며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인다. 지구와 나는 하나이며 함께 빛으로 진화하고 있다. 모든 감정과 경험은 나의 성장을 위한 선물임을 알아차린다. 나는 새 차원의 에너지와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인다. 내 안의 신성한 지혜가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나는 우주와 깊게 연결되어 있으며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과거의 모든 상처를 사랑으로 치유하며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빛과 사랑으로 나아간다. 나는 모든 이들이 빛으로 깨어나길 바라며 사랑을 전파할 수 있음을 인식한다. 나는 내 영혼의 사명을 신뢰하며 세상에 기여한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 그 자체임을 깨닫는다. 나는 우주의 부름에 응답하며 나의 영혼이 인도하는 길을 믿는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더 높은 진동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강해지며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전한다. 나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을 신뢰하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완벽하게 흐르고 있다. 나는 나의 진실을 표현하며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인다. 지구와 나는 하나이며 함께 빛으로 진화하고 있다. 모든 감정과 경험은 나의 성장을 위한 선물임을 알아차린다. 나는 새 차원의 에너지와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인다. 내 안의 신성한 지혜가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나는 우주와 깊게 연결되어 있으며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과거의 모든 상처를 사랑으로 치유하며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빛과 사랑으로 나아간다. 나는 모든 이들이 빛으로 깨어나길 바라며 사랑을 전파할 수 있음을 인식한다. 나는 내 영혼의 사명을 신뢰하며 세상에 기여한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 그 자체임을 깨닫는다. 나는 우주의 부름에 응답하며 나의 영혼이 인도하는 길을 믿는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더 높은 진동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강해지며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전한다. 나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을 신뢰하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완벽하게 흐르고 있다. 나는 나의 진실을 표현하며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인다. 지구와 나는 하나이며 함께 빛으로 진화하고 있다. 모든 감정과 경험은 나의 성장을 위한 선물임을 알아차린다. 나는 새 차원의 에너지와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인다. 내 안의 신성한 지혜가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나는 우주와 깊게 연결되어 있으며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과거의 모든 상처를 사랑으로 치유하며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빛과 사랑으로 나아간다. 나는 모든 이들이 빛으로 깨어나길 바라며 사랑을 전파할 수 있음을 인식한다. 나는 내 영혼의 사명을 신뢰하며 세상에 기여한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 그 자체임을 깨닫는다. 나는 우주의 부름에 응답하며 나의 영혼이 인도하는 길을 믿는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더 높은 진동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강해지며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전한다. 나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을 신뢰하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완벽하게 흐르고 있다. 나는 나의 진실을 표현하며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인다. 지구와 나는 하나이며 함께 빛으로 진화하고 있다. 모든 감정과 경험은 나의 성장을 위한 선물임을 알아차린다. 나는 새 차원의 에너지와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인다. 내 안의 신성한 지혜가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나는 우주와 깊게 연결되어 있으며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과거의 모든 상처를 사랑으로 치유하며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빛과 사랑으로 나아간다. 나는 모든 이들이 빛으로 깨어나길 바라며 사랑을 전파할 수 있음을 인식한다. 나는 내 영혼의 사명을 신뢰하며 세상에 기여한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 그 자체임을 깨닫는다. 나는 우주의 부름에 응답하며 나의 영혼이 인도하는 길을 믿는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더 높은 진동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강해지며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전한다. 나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을 신뢰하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완벽하게 흐르고 있다. 나는 나의 진실을 표현하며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인다. 지구와 나는 하나이며 함께 빛으로 진화하고 있다. 모든 감정과 경험은 나의 성장을 위한 선물임을 알아차린다.
나는 새 차원의 에너지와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인다. 내 안의 신성한 지혜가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나는 우주와 깊게 연결되어 있으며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과거의 모든 상처를 사랑으로 치유하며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빛과 사랑으로 나아간다. 나는 모든 이들이 빛으로 깨어나길 바라며 사랑을 전파할 수 있음을 인식한다. 나는 내 영혼의 사명을 신뢰하며 세상에 기여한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 그 자체임을 깨닫는다. 나는 우주의 부름에 응답하며 나의 영혼이 인도하는 길을 믿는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더 높은 진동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강해지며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전한다. 나는 변화와 성장의 과정을 신뢰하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완벽하게 흐르고 있다. 나는 나의 진실을 표현하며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인다. 지구와 나는 하나이며 함께 빛으로 진화하고 있다. 모든 감정과 경험은 나의 성장을 위한 선물임을 알아차린다. 나는 새 차원의 에너지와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인다. 내 안의 신성한 지혜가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나는 우주와 깊게 연결되어 있으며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과거의 모든 상처를 사랑으로 치유하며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빛과 사랑으로 나아간다. 나는 모든 이들이 빛으로 깨어나길 바라며 사랑을 전파할 수 있음을 인식한다. 나는 내 영혼의 사명을 신뢰하며 세상에 기여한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 그 자체임을 깨닫는다.